안녕하세요. 에, 반갑습니다. 사회, 에, 지금은 이제 공무원에서 기능직에서 일반직으로 전환되는 시험의 사회가 나오죠. 물론 또 십 급 기능직에도 나옵니다. 과거는 공무원 과목에가 구급돼서 공무원 과목에, 과목에 들어갔었는데 지금은 이제 그렇게 바뀌었는데, 물론 내용은 바뀌지 않았습니다. 좀 추가된 부분이 있긴 하죠. 에, 사회는 여러분들 공부를, 공부하는데 공부를 어떻게 할 것이냐, 또 에, 어떤 비중을 두고 어떤 부분을 더 열심히 할 것인가, 이제 그게 관건인데, 에, 제가 늘상 말합니다마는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 속에 있는 것 자체가 사실 사회입니다. 그리고 가장 사회라는 과목이 가장 광범위합니다. 다시 말하면은 정치, 경제, 법률, 사회, 문화 이런 모든 부분은 우리가 사람과 사람 사이에 일어나는, 일어나는 일들을 이론으로 모아놓은 것이 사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맥락에서는 사회 공부를 잘한다는 것은 사회생활을 잘할 수 있다 라는 것과도 직결되죠. 뭐 경제생활 되든지 법률생활 되든지 간에 정치는 말할 것도 없고. 그래서 저는 늘상 그런 얘기를 합니다. 에, 사람이 살아가는데 우리가 사회 속에서 산다 그래서 아리스토텔레스가 말한 대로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다 혹은 정치적 동물이다 라고 말했듯이 사회란 그렇게 중요한 부분입니다만은 왜 공무원 시험에서 빠지고 기능직에서는 다시 부활됐는지 상당히 의아합니다. 제가 사회를 가르치고 있으면서도. 그러나 다시금 여러분들이 지금 사회라는 과목을 가지고 시험을 치르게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하고 만난 것이고, 또 사회 자체가 시험으로서 치러진 그 내용을 봤더니, 특히 기능직에서 일반직으로 된 내용을 봤더니, 네, 과거에 공무원 시험에서 출제했던 것과 대동소이합니다. 거의 차이점이 없어요. 다만 예, 예전에는 상당히 까다로운 문제들이 많이 나오기도 했습니다만 최근에 이제 치러진 시험을 보니까 그 문제 자체가 굉장히 보편화됐습니다. 난이도도 우리가 그 통계에서 말하는 난이도도 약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난이도가 가장 좋다 그러거든요. 그러면 쉬운 것, 더 어려운 것의 어떤 변별력, 어느 정도 갖고 있는 것이다 라고 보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저와 같이 공부를 하면은 에, 사회에서의 만점 전략, 저는 분명히 만점을 맞아야 된다고 항상 생각을 합니다. 물론 실수를 해서 하나 정도 틀릴 수는 있겠죠. 제가 에, 실제 학원에서 강의하고 온라인에서 강의하고 여타 매체로 가지고 강의를 했는데, 그 제가 자신 있게 말하는 것은, 물론 자만으로 말하는 건 아닙니다. 분명히 말하지만 자신 있게 말하는 것은 저와 같이 공부를 했던 사람들 얘기가 같이 공부한 결과로 거의 다 적중됐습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물론 적중됐다는 얘기는 충분히 충실히 공부를 했다는 것이 되겠죠. 강의를 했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제가 이런 부분에서는 이렇게 나온다, 이렇게 나오더라 라는 것을 염두에 두고 하세요. 왜? 그게 시험에 그대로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 과거의 사회시험과 최근에 치러진 사회시험이 다르지가 않더라 라는 걸 전제도 제가 말씀드리겠고, 그리고 제가 항상 이야기하죠. 이 사회 과목의 파트가 정치, 법률, 경제, 사회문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는데 그 각 파트의 비중이 있어요. 시험에 나온 비중이. 이번에도 여지없이 그렇게 맞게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정치, 법률 묶어서 갑니다. 정치, 법률을 묶고, 그 다음에 경제, 경제, 사회문화. 크게는 이렇게 세 편입니다. 세 편인데, 에, 이번도 역시 제가 예상한 바 그대로 경제가 삼십 퍼센트가 나왔어요. 다시 말하면 이십 문제에서 삼십 퍼센트라고 하면은 여섯 문제입니다. 기출문제를 제가 분석해 봤어요. 했더니 정확하게 경제가 여섯 문제가 나왔습니다. 경제가. 제가 항상 수업 시간에도 그런 얘기를 했어요. 여러분들하고 이야기할 때 경제는 이렇게 나온다 라고 하면서 경제를 포기하지 말라는 얘기인데, 잠시 후에 내가 경제를 어떻게 할 것인가 얘기하겠고, 에, 사회문화는 이십오 퍼센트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즉 다섯 문제죠. 그리고 나머지 정치 법률이었습니다. 그러면은 나머지가 몇 문제? 에, 아홉 문제죠. 사십오 퍼센트죠. 이번에도 여지없이 이런 비중을 가지고 냈습니다. 그 말은 역시 정치, 정치 법률 편이 가장 많이 나온다. 물론 양도 많고 가장 많이 나올 수밖에 없는 부분이고, 경제는 항상 고정돼서 삼십 퍼센트가 나오고, 사회문화는 이십오 퍼센트. 물론 사회문화를 이십 퍼센트 내고 정치 법률을 오십 퍼센트 내는 경우도 있어요. 그거는 뭐 한두 문제 차이인데 그 이 비중을 가지고 시험을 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항상 우리가 시험이라는 목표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거기 시험을 보러 가는 과정, 즉 전략이 중요하다 그 말이죠.
그래서 어느 것 하나 버려서는 안 됩니다. 포기해서 어떤 사람들은 야, 경제가 너무 어렵다. 경제 포기해야 되겠다. 시험 떨어집니다. 여섯 문제를 포기한다는 것은 떨어진 거 아니에요? 적어도 커트라인을 보면은 에, 사회 문제, 사회 에, 시험 과목에서는 가장 세 문제가 틀리면은 위험하고 두 문제가 틀리면 안정권이고 이런 식이 된 것이에요. 물론 한 문제 틀리면 확실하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떤 한 곳에 이 파트에서 내가 포기해야 되겠다 라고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 여러분들이 이걸 어떻게 이제 공부를 또 할 것인가 라는데, 저는 항상 이렇게 말씀을 많이 드립니다. 세 파트 중에서 경제가 제일 쉽다고 저는 항상 얘기를 해요. 거꾸로 수험생들은 경제가 제일 어렵습니다 라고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구급이랄지 여러분들이 보는 이런 전환직 사회 같은 경우는 경제 파트가 어렵지 않습니다. 경제학을 보는 예컨대 칠 급이랄지 또는 행정고등고시랄지 이런 부분에서는 좀 어렵게 내요, 사실은. 또 어렵게 내야 경제 다, 문제 다 온 것이고. 그러나, 그러나 우리 여러분이 보는 사회시험에서는 그야말로 경제 일반입니다. 일반적인 것. 물론 그래프도 나오고 수치도 나오고 수식도 나옵니다. 근데 그런 계산하는 것이랄지 그런 그래프가 지극히 일반적이고 가장 개념, 원리 개념을 알고 있느냐라는 물어본 것이에요. 그리고 경제는 그런 부분에서라도 경제는 정답이 정확하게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쉽다 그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제대로만 경제 공부를 해놓으면은 경제 같은 경우는 그닥, 그다지 염려할 부분이 없다는 거. 여섯 문제 확실하게 맞힐 수 있습니다. 물론 또 저랑 같이 하면서 자, 이것은 <clears throat> 이런 각도에서 하자, 이런 식으로 하자 라고 제가 말씀드리면 그것만 충실히 충분히 숙지해서 따라오면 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경제에서 다시금 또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그래프, 수치, 여러 가지 용어 어렵지 않습니다. 어렵지 않고 오히려 경제를 잘해야지 잘 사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경제가 저는 제일 쉽다 그러고, 그 다음에 쉬운 부분 경제 다음으로는 법률이 쉽습니다. 법도 거의 물론 수학 같은 그런 내용은 아닙니다만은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법률이란 건 뭡니까? 법 조문에 나와 있는 그대로 시행을, 시행한 게 법률 아니에요. 뭐, 여기 뭐 이해력이 높아야 된다 그렇지 않습니다. 사실은 법률 같은 경우는 암기입니다. 대단히 미안한 얘기입니다만은 사법시험 합격한 사람들 저는 그다지 머리 좋다고 생각 안 해요. 노력을 많이 했다. 고생을 했다. 왜? 외웠으니까. 그게 사실은 우리 법률 시험인 것이에요. 또 법률 공부인 것이고, 법률은 법전 외우면 되는 거 아닙니까?
물론 그렇다고 해서 막무가내로 어, 뭐 앞뒤 없이 그냥 외우는 건 아니겠지만은 이해가 전제가 돼서 항상 제가 이야기하죠. 이해가 전제가 된 암기. 그게 좋단 말이지. 자, 그래서 법률도 그다지 어렵지 않고 오히려 여러분들이 문제를 접했을 때 까다로운 것은 정치와 사회문화입니다.